반가운 걸 어반걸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이곳은 어반걸의 아지트 스튜디오팜팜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 있는 고창 풍물옥션 어반걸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풍물옥션에서 경매 낙찰받은 물품으로 어반걸은 이렇게 스튜디오 팜팜을 꾸며놨습니다. 그동안 고창 풍물옥션 유튜브를 쭉 보셨던 분들은 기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반걸이 어떤 물품들을 낙찰받았는지 한번 둘러볼까요? 얼마 전 구입한 거만한 개구리는 포석정 위에 올려놨습니다. 딱 제자리 같아요. 고물 자전거를 사다가 리폼하여 포토존을 만들었던 어반걸. 이곳은 어반걸의 아지트 스튜디오 팜팜입니다. 배 화분에 심은 야생화, 뿌리 괴목의 좌대, 그리고 다육이, 돌가루 조형물도 있고요. 이것도 기억하시나요?
뿌리공예, 다리가 3개인 개구리, 나영 언니가 심어준 호야, 스튜디오팜팜 실내로 들어옵니다. 내부는 어떻게 꾸며졌을까요? 엊그제 낙찰받은 장구. 연습 좀 해야 하는데 오늘도 시간은 없는 것 같아요. 스튜디오팜팜 내부에도 어떤 물품들로 꾸며져 있는지 한번 눈으로 보세요. 고창 풍물옥션에서 경매 낙찰받은 물품으로 꾸민 스튜디오팜팜입니다. 고창 풍물옥션은요, 매주 수요일, 토요일 오후 1시 상설 경매를 한답니다. 어디냐고요? 고인돌박물관옆. 오늘도 좋아요, 좋아요.